안녕하세요, 에이디 여러분, 에이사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검 복사 glitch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제보는 젤라또님께서 해주셨고요. 일본어를 모르는 저를 위해서 친절히 번역까지 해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원본 영상은 더보기란에 걸어둘 테니 참고해주세요. 저번주에 제가 올린 무기 복사 glitch 잘 보셨나요? 혹시 안 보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카드에 영상 걸어둘 테니 이 영상 다 시청하시고 보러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 복사 glitch는 진짜 어려웠죠. 그래서 저도 사실 잘 안 쓰게 될 것 같습니다. 그치만 오늘 소개해드릴 이 복사 glitch는요, 난이도가 하입니다. 엄청 쉽기 때문에 누구든 바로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게다가 오늘 준비물도 딱히 필요 없습니다. 복사하고 싶은 검만 챙겨가시면 되는데, 그래서 게임 완전 초반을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glitch는 굉장히 쉽지만 아쉬운 점은 인벤에서 무기로 분류가 되는 검이나 창이나 부메랑 같은 것들만 복사가 되고요. 활과 방패는 되지 않습니다. 활과 방패를 복사하는 glitch는 제 채널에 이미 두 가지나 있으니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오늘은 검 종류만 복사해보도록 합시다. 출발!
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 fake. 'Cause I don't fucking care.
스탈 보코블린을 이용해 줄 건데요. 저는 시작의 대지 바로 옆에 있는 스탈 보코블린한테 갈 겁니다. 혹시 몰라 모든 스-, 모든 스탈 보코블린 위치를 첨부해 놓을 테니 참고해 주세요. 몇 시인지는 모르겠으나 밤에 가셔야만 젠이 됩니다. 무기 복사를 위해서는 보코블린 한 마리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고대 화살을 이용해서 시공으로 보내버립시다. 이제 복사 glitch를 해보겠습니다. 시작 전에 방패를 장비하고 있으면 좋습니다. 먼저 보코블린을 해체시킵니다. 떨어진 보코블린 팔을 먹은 후 무기를 해제합니다. 보코블린이 머리를 들 때 잠깐 에이치피 바가 사라지는데 이때 인벤을 열어 보코블린 뼈를 떨어뜨립니다. 보코블린 뼈를 주울 수 있는 A 버튼이 활성화가 되는데 활성화가 없어지는 순간 A 버튼을 연타해줍니다.
그럼 링크가 방패를 장비하게 되는데요. 이것을 통해 glitch가 성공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손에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지만 팔을 든 것 같은 형태가 됩니다. 이제 복사할 일만 남았네요. 다시 무기를 장비해주시고 보코블린을 해체시킵니다. 복사하고 싶은 무기를 장비하시고 이 상태에서 뼈를 먹습니다. 현재 복사하고 싶은 무기를 장비하고 있죠? 이걸 알 버튼을 눌러 던져버립니다. 그런 다음 먹으면 짜잔! 무기가 복사되어 있네요. 또 무기를 복사하고 싶다면 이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정말 쉽죠? 만약 제가 앞으로 레어한 아미보 무기를 복사해야 한다면 이 세 가지 복사 glitch 중에서 이 방법을 쓸 것 같습니다. 다연발 활이 여덟 개 이상 필요하지도 않고 컨트롤이 어렵지도 않고 그래서 완전 game 초반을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 정말 유용한 glitch라 할 수 있겠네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은 스탈보코블린을 이용한 엄청 쉬운 무기복사 glitch를 진행해 봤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화요일, 목요일 밤 아홉 시마다 진행하는 생방송도 많이 와주실 거죠? 앞으로도 많은 제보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Love you, see you, bye!